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유월 삼십일 마일리지 초기화가 됩니다. 유월 삼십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보유하신 마일리지를 초기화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사용했던 마일리지를 전부 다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 에프씨당 일 마일리지가 적립되었고 십 넥슨캐시당 일 마일리지 사용이 되었었는데, 이제 한번 웹상점 이렇게 가보시면 마일리지가 이렇게 남아있을 겁니다. 그래서 만 이천 포인트가 있네 라고 하시면 이제 일 에프씨당 일 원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천백칠십구 에프씨가 있죠. 그러면 이천 에프씨를 쓰면 이천 에프씨가 충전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시다가 어라? 내가 마일리지를 쓰려고 하는데 뭔가 이런 거 백 원짜리 여러 개 하기가 애매해. 근데 마침 만 오천 엠피짜리가 있네 라고 하시면 이제 삼천짜리 정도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에프씨를 충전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만 오천 딱 맞춰가지고 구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 회 한정 이런 것들이 있으면 딱딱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돈 많으신 분들은 최대한 비싼 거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 회 한정 이거 삼십만 원짜리인데 과연 뭐가 뜨는지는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? 삼십, 삼십만 원짜리는 칠 강, 그리고 와, top hero top 텐, 탑 텐 일 강 이렇게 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마일리지가 곧 있으면 사라지기 때문에 혹시 이거 모르시고 마일리지, 아 이거 나 십이월까지 모아서 다음 토츠 때 대박 노려야지 이러시지 마시고 꼭 마일리지 전부 다 사용하셔가지고 손해보시는 일 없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